네, 안녕하세요, 버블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버구님과 함께 그 롤링스카이를 해볼 건데요. 어머나, 이게 네?
저랑 방송제가 세 번째죠?
세 번째인가? 아니지, 두 번째인가?
아, 두 번째인가요?
아무튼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한 것도 있습니다.
Yeah.
제가 딱 1라운드만 깼어요.
Yeah.
제가 좀 이제 한지 몇 년 돼서요.
Yeah.
한 2년인가 3년 됐어요.
Yeah. 아직은 잠시만요.
아, 잠깐만.
됐다.
실수를 했습니다.
야.
2단계를 해보시죠.
네. 야, 저 1단계 100% 했고요. 네, 2단계를 아니, 환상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환상 해보.
2단계는 92%예요. 아, 원래 3단계 잠시만요. 아, 3단계 여기 있군요. 19%밖에 못 갔어요.
저보다 잘했네요. 전 여기 딱 10년 갔는데요.
네. 2단계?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번.
네, 잠시만요. 제가 1라운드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가고요. 자, 지금 손가락에 느낌이 없어가지고 지금 잘 못하겠어요. 원래 이거, 원래 그 평소에 하면 그냥 진짜 잘 되는데, 100%는 그냥 가는데, 이번엔 잘 못 갈 것 같아요, 뭔가.
지금 밥 먹고 해서, 일단 아까 방금 점심을 먹어서요.
네, 저녁이죠.
네, 저녁이죠, 저요.
네, 이거 게시일 보면 아마 오후에 찍은 걸로 돼 있을 거예요.
네, 오후에 찍었습니다.
네. 무서운 그냥 무시하고 가고, 저의 목표는 이걸 퍼펙트를 하는 거니까.
좀 이렇게 가면 해요.
잠시만요. 저 죽을 뻔했다고.
죄송합니다. 버블님요? 제가 약간 실수를 했네요.
네, 버구님과 함께 오늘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제가 버블님의 집에 왔거든요.
잠시만, 이거 분명히 나 손가락 움직였는데.
아, 이거 버그예요, 버그.
86% 버그라뇨.
버그 매쟁이.
네, 잠시만요. 자, 제가 한 판 더 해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오보를 쓰고, 오보를 제가 쓰고,
네. 아, 잠깐만. 근데 저,
제가 마지막 영상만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해보겠습니다.
네, 76 가져왔고요.
네, 잠시만요. 아!
아!
랩 때문에. 여러분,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네, 여러분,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십니까?
네, 볼이 두 번. 예, 네, 손이 이상한 문제가 있었어.
네. 아까 손으로 먹으셨나요? 점심을? 아니, 저녁을?
아니죠.
아닌데 왜 이렇게 손이 없습니까? 아니, 힘이 없습니까?
아니.
아니요?
조용히 해요.
하세요?
나의 속마음을 꿰뚫어봤어.
저는, 딱 방송때가 두 번이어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아, 그런가요? 근데,
아무튼 방송을 찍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예 거기 올라가지 마세요.
알았어, 야, 트크래프님은 4번 찍었나요? 함께?
아, 저와 찍은 게 거의 좀 있어요.
네. 몇 개요?
10번은 안 넘고.
네.
근데 스크래프님, 그게 스크래프님하고 스크래프님은 방송을 아주 많이 찍었어요.
네. 방송을 맨날, 네.
구독자는 아유, 뭔 소리야.
한 100명?
<laughs> 아니, 구독자 나보다 낫거든.
<laughs>
아! 아! 무료 방패가 있었는데. 아, 얘기하느라, 아, 진짜.
따다다다 따다다
네, 여러분, 그럼 2단계로 넘어가죠.
야, 야.
네, 여러분, 1단계는 도저히 안 되겠어서 2단계에 가보도록 하죠.
네, 1학년은
Let's go! 제가 좀 익숙해요. 자, 방패를 쓰고. 짜자자.
저는 이거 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딱 50인가 90, 알았습니다.
예, 아예, 조용히 하세요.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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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하라고.
<laughs> 네. 다다다다. 아, 실수가 있겠는데요?
짠짠짠짠. 아, 조용히 하라고. 넌 말하지 마.
죽어라, 죽어라.
조용히 하라고.
<laughs>
피했다.
오!
오케이, 파란색 구간.
와, 전 이거 처음입니다.
바바바바바.
따다다단다다.
빠빠빠빠빠빠. 아, 갑자기 익숙해지지가 않아. 이거 다 아는데, 코스.
아, 그래?
빠바바바바바바밤빰빰.
야, 이거 피아노 같아.
예, 그래요? 그럼 조용히 하세요. 피아노 같으면.
네, 제가 진짜 실제로 피아노 학원 다녀요.
뜬뜬뜬뜬 뜬뜬뜬뜬 뜬뜬뜨뜨뜨뜨.
알죠?
아! 오오오오 오오오.
오, 진짜. 와.
여기는 진짜 어렵죠? 아! 아! 어! 아! 아! 배터리 15% 덕분에!
배터리!
배터리 15% 덕분에 제가 졌습니다!
<laughs>
나 그냥 이렇게 해도 다 하는데. 야, 여기, 넌 여기서 했지. 나 까치발만 들면 다 하는데. <laughs> 너 여기 밟고 해봐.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예, 잠시만요. 네, 여기까지 그럼 롤링스카이 버구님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 근데 왜 저 아니에요?
바이바이!